안녕하세요, 마블아레스입니다. 오늘은 왜 제 뒤에 비행기가 있냐고요? 왜냐면 제가 오늘 이 비행기를 타고 어디론가 가서 리무진을 타고 공룡을 보러 갈 것이기 때문이다. 자, 이제 그러면은 비행기에서 특권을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순간이동 안 하냐고요? 왜냐면 비행기에서 좀 먹은, 뭐 먹고 쉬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오랜만에 비행기 타네. 들어간 거 탑승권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순간이동. 어, 이거, 어, 이거 낀다. 어, 소파다. 내꺼. 소파 내꺼. 소파 내꺼. 어우, 대자로 누웠다. 어, 여기 옆에 물 있는 음료도 있고 포도도 있고. 어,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꼴깍 꼴깍 쩝쩝. 에이에스엠알 아주 좋구요. 자, 이제 여기에서 서서 티비 봅시다. 비행기에서 티비 원래 못 보쥬? 하지만 이거는 브이아이피 리무진 비행기라고 합니다. 와, 티비 보인다. 막상 카메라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한다. 와, 티비 잘 보인다. 막상 안 보임. 잘 보인다. 아, 안 보이는데. 오, 마법의 눈으로 보고 있는 건가? 비지. 오. 오, 의자 많네. 나 혼자 이 의자 다 쓸 수 있나 보네. 오호. 역시 혼자 타는 거 끊게 잘했어. 와, 더 많다. 오, 저희가 있는 조종석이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이제 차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공룡들이 사는 곳입니다. 이제 여기서 공룡, 육식공룡 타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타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왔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타워가 아주 높은데 지금 공룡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공룡 왔어요. 우와. 우와, 진짜 공룡, 우와. 우와, 공룡 멋있다. 우와, 어, 꺼, 어. 오. 오, 어, 얘는 뭐지?
꽥. 자포? 알아서 폭발했네. 오, 무섭다. 오, 티렉스다. 티렉스, 티렉스다. 어, 우와, 멋있다. 어쨌든 이렇게 관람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또 공룡은 또 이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